안녕하세요. 아빠매너티입니다. 오늘은 워크호스와 canoo 실적을 알아볼 텐데요. 제가 지금 정리하고 있는 전기차 기업이 canoo, 워크호스, 루시드, 리비안, 테슬라입니다. 저는 지금 나열한 순서가 전기차 기업이 커가는 단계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어느 정도 안정적인 수익을 내고 성숙한 상태라고 보면 리비안과 루시드는 이제 막 커가는 단계, 워크호스와 카누는 이제 걸음마를 막 뗀 단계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워크호스와 카누는 리비안과 루시드의 성장 과정을 잘 참고하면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카누와 워크호스를 잠시 정리하자면 카누는 이천십칠 년에 설립되어 이천이십 년에 상장을 합니다. 이 회사는 스케이트보드 플랫폼을 통해 하부 차체를 통일하고 용도에 따라 배송 차량, 픽업트럭 등 상체를 바꿀 수 있는데요. 이렇게 플랫폼을 통일시키면 비용 절감과 함께 내부 공간을 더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월마트와 나사와 거래를 하고 있어요. 워크호스는 이천칠 년에 설립되어 이천십 년에 상장을 했고 전기밴과 드론을 이용하여 배송을 하는 로드맵을 가지고 있습니다. 홀스플라이라는 드론은 에프에이에이 미연방항공청에 드론 가망성 신청을 했고 승인이 되면 차량에서 드론으로 최초로 배송할 수 있는 기업이 될 거예요. 전기밴은 기존의 씨천이라는 모델을 용량 부족으로 이천이십일 년에 리콜을 했고 이천이십이 년 이 분기까지 매출이 없다가 삼 분기부터 더블유 사 모델을 양산하며 매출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먼저 canoo 실적입니다. 매출액을 보면 삼 년 동안 매출이 없다가 이번 삼 분기에 처음 매출이 발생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매출이 발생하긴 했는데 그때는 차량 매출보다 서비스 매출이었거든요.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나사의 차량 세대 인도한 것으로 매출이 발생한 것으로 보이고 규모는 영 점 오 밀리언 달러입니다. 매출 원가가 영 점 구 밀리언 달러로 매출이익률이 마이너스 칠십사 퍼센트이지만 수익 창출 단계에 들어섰다는 것에 의미를 둘 수 있을 것입니다. 아직 영업이익률을 논하기에는 너무 적자폭이 큰 것 같고요. 대신 일, 이 분기보다 적자폭은 많이 줄였습니다. 일 분기에 마이너스 팔십이 밀리언 달러, 이 분기 마이너스 칠십사 밀리언 달러, 삼 분기에 마이너스 사십구 밀리언 달러입니다. 적자폭이 감소한 것은 비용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이 분기 이후로 계속 비용을 줄여오고 있어요. 연구개발비는 엔지니어링 및 설계, 프로토타입 생산 등과 같은 초기 단계 비용이 줄어든 것으로 보이고요. 그 외 인원 및 주식 보상 비용, 전문 수수료도 줄였습니다. 판관비도 주식 보상 비용, 전문 수수료 등 전반적으로 작년보다 많이 줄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재무 상태를 보면 자본이 크게 감소하고 부채는 많이 늘어서 부채 비율이 이 분기에 백이십사 퍼센트에서 삼 분기 이백이십삼 퍼센트로 급증했습니다. 현금은 이 분기에 오 밀리언 달러였고 삼 분기에 팔 밀리언 달러로 늘긴 했지만 여전히 전체 자산 규모에 비하면 일 점 사 퍼센트 수준입니다. 삼 분기부터 자본 감소율이 가속화되는 느낌인데요. 유동성을 보면 삼 분기에 십칠 퍼센트의 유동 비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동부채를 유동자산으로 커버가 안 된 지 이 년이 돼가는 것 같습니다. 다행히 자금 조달이 되었는지 유동자산은 늘고 유동부채는 줄었어요. 그래도 이 정도면 살얼음판을 걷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금 흐름을 보면 이번 삼 분기도 자금 조달에 성공을 했네요. 연두색 선을 보면 되는데요. 칠십칠 밀리언 달러의 재무현금이 들어왔고 스크립트를 보니 삼 분기에 칠십팔 밀리언 달러 규모의 equity linked securities 주식연계 증권을 조달받았다고 합니다.
조달을 받았음에도 유동 비율이 십칠 퍼센트였는데 이번 시월에 사십오 밀리언 달러 규모의 전환사채를 발행했다고 합니다. 최고 백오십 밀리언 달러까지 추가 투자를 할 수 있는 옵션도 있는데요. 전환사채를 발행하여 주식으로 전환 시 가치가 희석되는 단점이 있는데요. 지금 카누의 경우는 살아남는 게 우선일 듯합니다. 이제 차량 생산을 통한 수익을 창출하는 단계니까요. 컨퍼런스 콜에서 자금 조달에 대한 질문이 있었는데 제가 해석한 것은 많은 대형 계약을 성사시키면 선지급금을 받게 된다는 점과 장기 자본을 끌어올 수 있는 능력이 있고 올해 첫 인센티브를 받는다고 하는데 오클라호마와의 계약으로 생기는 것 같습니다. 사 분기에 자본 투자가 삼십에서 사십 밀리언 달러가 될 것 같다고 하는데요. 우선 시월에 사십오 밀리언 달러를 조달받았으니 사 분기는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 숫자상으론 까딱하면 무너질 수 있는 상황이라 잘 지켜봐야겠습니다. 최근 소식으로는 환경보호청 이피에이가 오클라호마시티 시설에 대한 허가를 내줬고 현재 인력을 모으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오클라호마 상무부와 최대 백십삼 밀리언 달러의 인센티브 계약을 했다는데요. 천삼백 명 이상의 오클라호마 인력을 고용하는 등의 조건으로 세금 공제 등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체로키 네이션이라는 오클라호마 안의 작은 나라와도 현장 교육 계약을 체결하면서 인력 확보에 힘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에 연간 이만 대 생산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월에 이천이십이 년 미국군에 납품했던 스크리밍 이글의 파생 모델이라고 하는 신차 아메리칸 불독을 출시했습니다. 다목적 차량으로 쉐보레 실버라도 이브이, 포드 에프백오십 라이트닝이 경쟁 모델이 될 것 같네요. 십일월 십삼일에는 오클라호마 공장에서 생산된 첫 자동차 엘디브이 백삼십을 오클라호마주에 공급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천 대 계약이 되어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엘디브이 백삼십, 엘디브이 백구십 사전 출시를 위한 테스트를 마쳤고요. 엘디브이 백삼십과 백구십은 같은 플랫폼을 쓰면서 엘디브이 백구십이 삼십 퍼센트 더 넓은 공간과 이십일 퍼센트 더 큰 탑재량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카누의 주가를 보면 이천이십삼 년 초반에는 일 점 삼 달러대를 유지하다가 이월 초에 신주인수권 푸사채를 대규모로 발행하면서 주가가 크게 떨어지기 시작했고 하락세를 이어가 현재는 영 점 삼 달러까지 내려온 상태입니다. 이제 첫 발을 뗀 카누는 첫 자동차 매출 발생한 이번 분기가 상징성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 다음 단계인 워크호스를 보시면 이제 시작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워크호스를 살펴볼까요? 매출액을 보겠습니다. 삼 분기 매출액은 삼 밀리언 달러로 이 분기보다 이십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매출이익률도 오 퍼센트 악화되었는데요. 매출이 줄다 보니 원가 개선이 쉽지 않은 것 같네요. 비용을 보면 이 분기보다 판관비는 이 밀리언 달러를 줄이고 연구개발비는 일 밀리언 달러가 늘었어요. 전체적으로는 감소하고 있습니다. 연구개발비 증가분에는 직원 보상 비용이 포함된 것 같고요. 판관비는 직원 보상 비용이 줄었다고 나오네요. 매출과 이피에스 모두 시장 예측을 못 넘었고 매출의 경우는 엄청난 차이가 나서 그런지 씨피아이 예상치 하락에 다들 주가가 크게 뛸 때 혼자 주가가 하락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원래 워크호스는 생산량과 인도량이 나왔는데요. 이 분기에는 인도량만 나오더니 삼 분기는 아예 수치를 제공하지 않았습니다.
컨퍼런스 콜에서는 에이치브이아이피라고 하여 캘리포니아 항공자원위원회에서 출시한 보조금 지원 프로그램인데 삼 분기에 에이치브이아이피를 확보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차량 가격을 지원을 못 받으니 판매가 저조했다고 해요. 캘리포니아가 미국 이브이 시장 일 위라고 하는데 다행히 이번 십일월에 해결을 하고 에이치브이아이피를 확보했다고 합니다. 좋은 소식이지만 십일월에 해결을 해서 그런지 사 분기 매출에도 영향을 주는 것 같습니다. 이런 이유로 매출이 오르지 못했고 주가가 하락한 것 같네요. 이천이십사 년이 되어서야 정상적인 판매와 매출이 일어날 것 같고요. 저번 전기차 소식 영상에서 알려드렸듯이 아이알에스, 국세청에서 상업용 청정 차량 공제에 대한 승인도 받아서 내년부터는 사만 달러의 공제도 받을 수 있습니다. 워크호스는 더블유사를 양산 중이고 이 분기에 더블유 칠백오십을 생산 시작, 이번 삼 분기에 더블유 오십육 내구성 시스템 테스트 완료 후 생산을 시작했습니다. 뉴욕과 캘리포니아 딜러로부터 더블유사와 더블유 칠백오십 반복 주문을 받게 되었고 정부 기관과 메이저 사무용품 회사의 여러 데모 트럭도 배송했다고 합니다. 워크호스에 대한 관심이 늘고 있다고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더블유 칠백오십의 경우 하루에 한 대, 일주일에 네 대 생산이 가능하고요. 현재 에이치브이아이피 적용 가능한 모델이 더블유사, 더블유 칠백오십입니다. 더블유 오십육은 사 분기 내에 승인을 완료할 것 같습니다. 이제 드론 소식입니다. 드론 제조를 시작했고 드론 세 대를 추가로 판매했다고 하네요. 이천이십삼 년 말까지 홀스플라이가 에프에이에이 미연방항공청으로부터 승인을 받기 위해 필요한 것을 준비한다고 합니다. 우선 올해 안에는 안 되겠네요. 좋은 소식은 미농무부 유에스디에이로부터 일 점 일 밀리언 달러의 추가 자금을 지원받았습니다. 점점 워크호스 드론에 대한 관심과 활용도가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재무 상태를 볼게요. 부채 비율은 자본이 늘고 부채가 줄어서 이 분기에 육십오 퍼센트에서 삼 분기에 삼십 퍼센트로 절반 이상 감소했습니다. 적자인데 자본이 늘어난 걸 보니 자금 조달을 했겠죠. 유동성을 보면 유동자산이 줄긴 했지만 유동부채를 반 이상 줄여서 유동 비율이 삼백칠십팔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자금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현금 흐름을 보면 영업현금 흐름은 유출폭을 조금 줄였고요. 재무현금이 유입으로 되어 있는데 세부적으로 보면 ATM offering으로 십이 점 오 밀리언 달러 정도 주식 발행했습니다. 이제 남은 ATM 금액은 백팔 밀리언 달러입니다. 현재 적자폭으로 보면 약 일 년을 버틸 수 있는 금액으로 보이는데요. 그 사이에 빨리 매출과 수익성을 개선하지 않으면 또 다른 자금 조달처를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추가 소식으로는 워크호스가 원가이익률이 흑자가 되려면 분기당 삼백 대, 한 달에 백 대를 팔아야 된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에 사십이 대를 인도했다고 하는데 아직 한참 부족한 수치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연간 예상 매출액은 십에서 십오 밀리언 달러로 사 분기 매출을 계산하면 일 점 삼에서 육 점 삼 밀리언 달러로 편차가 좀 심하네요. 분기 최대 매출이 사 밀리언 달러인데 과연 최대 분기 매출을 달성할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워크호스의 주가를 보면 이천이십삼 년 초에는 두 달러대 주가를 유지하다가 아이피 계약을 했던 로드스타운 모터스가 해당 계약을 종료하고 싶다는 통보를 받으면서 갈등이 생겼는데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워크호스는 로드스타운 모터스로부터 로열티를 받고 있는데 로드스타운 모터스가 자금 부족으로 경영이 어려워 이런 결정을 한 것 같습니다.
이때부터 주가가 하락하면서 팔월 이 분기 실적 발표 때 부진한 실적으로 다시 주가가 하락하게 되고 현재 영 점 사 달러대에 머물고 있습니다. 참고로 로드스타운 모터스는 올해 유월에 파산 신청을 했습니다. 오늘 정리한 내용을 종합해보면 카누는 이제 본격적인 양산을 위한 체제를 준비해야 되고 워크호스는 실제로 생산량을 늘려야 되는 상황입니다. 첫 매출 발생, 신제품 출시 등 처음 시작하는 많은 것들의 회사들은 의미를 크게 부여하는데요. 실질적인 목표는 수익을 내는 것이기에 그 과정 중에 많은 문제점을 간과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리비안은 올해 들어 판매량이 많이 늘었지만 아직도 적자고 루시드는 생산량을 늘리다가 비싼 가격에 팔리지 않아 생산량을 결국 조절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매순간 자금 조달을 위해 신경을 곤두세우고 있는데요. 매분기 실적 발표와 기사들을 잘 봐둬야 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